Good.
두뇌학자 홍양표 박사의 인간
수업.
미드웨스트 대학교 두뇌상담교육학과 주임교수 홍양표 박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
와, 오늘 지난주에 이어서 특별히 어제는요.
네.
우리 많은 학생들이 또 수험생들이 시험을 봤습니다.
네.
한번 격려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 말이 가장 중요하죠.
예.
정말 이 하루를 위해서 3년 동안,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물론 시험을 망친 친구도 있을 겁니다.
아,
네, 또 기대보다 잘 본 친구들이 있습니다.
예.
그러나 어쨌든 수고하셨습니다.
사실 우리 부모님들이 아마 또 격려해 주실 거고요.
네.
여러분의 언어로 아마 우리의 그 사랑의 언어가 있잖아요.
네.
사랑하는 자녀들 많이 꼭 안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또 한 사연을 상담을 했는데요, 박사님.
네.
오늘 사연이 저는 참 귀한 사연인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흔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살다 보면 아빠나 혹은 엄마가 이렇게 둘이 사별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예. 네.
그랬을 때 정말 이 아이가 몇 살 때냐에 따라서 받는 트라우마가 다르죠.
네.
그런 부분을 가지고 고민하는 분도 많지 않겠나 싶어서 오늘 그 부분을 좀 다뤄봤는데, 그 부분과 함께 사별한 가족의 아이와 이혼한 가정의 아이도 같이 이렇게 좀 묶어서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사연 먼저 궁금한데요. 한번 만나보시죠.
아, 저희가 이제 갑작스럽게 사별자 가족이 되어서 그 아이가 지금 고등학교 1학년인데 그 아빠를 갑자기 잃은 그 부재로 안 그래도 사춘기도 시작됐는데 사춘기로도 힘들 텐데 이제 그 아빠 잃은 그런 슬픔까지 저희 어른은 뭐 직장 동료나 조금 친한 사람에게도 이제 이야기를 하거나 이제 그럴 수 있는데 얘는 친구나 선생님 아무도 몰랐으면 좋겠다고 아빠가 없다는 거에 대해서 어느 누구에게도 이야기를 안 하고 그러다 보니까 얼마나 좀 마음이 슬플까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근데 공부에 자꾸 관심이 떨어지면서 그 휴대폰이라든지 게임으로 자꾸 빠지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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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거 어떻게 마음을 좀 세워줄 수 있을까?
아, 박사님, 이 마음이 우리 어머님 마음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마음인 것 같아요.
네. 네.
좀 어떻게 좀 길을 세워주고 싶고 그 마음을 우리가 좀 보듬어주고 싶고 또 그 남들에게는 지금 이 사실을 알리기 싫은 그 자녀의 마음.
그렇죠.
어떻게 응원해 주셨어요?
지금 아빠의 부재를 친구들이나 가까운 사람들에까지도 알리고 싶지 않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얘가 상처가 크다는 겁니다.
아, 예.
네. 그래서 특히 이제 그 아빠가 얘가 보는 데서 쓰러지고 얘가 보는 데서 아빠가 이렇게 돌아가시는 모습을 직접 이렇게 본 이런 아이들은 일단 뇌에 우리가 이제 뇌가 놀랬다 그러죠.
예.
이제 트라우마가 이제 자리를 잡는데 보통 우리가 이렇게 하죠. 옛날 사람이 아이들이 놀래면 약을 먹이잖아요. 놀래면 약 먹이죠.
그렇죠. 예, 예, 예.
한약도 먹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이런 경우는 경황이 없으니까 분명히 약을 못 먹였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놀란 것이 심장병, 옛날로 말하는 심장병은 지금으로 말하면 트라우마예요.
어,
트라우마가 자리를 잡아서 그게 자리 잡고 있으니까 이 아이는 마음은 시간이 지나면서 자꾸 생각은 이제 아빠는 돌아가시고 이렇게 생각했지만 뇌는 그 당시 놀란 게 점점 점점 갈수록 이제 점점점 트라우마가 강해지니까 얘를 뇌가 조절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놀랬으니까 자꾸 뇌가 공부 쪽보다는 집중이 안 되죠. 놀래 있으니까.
그렇겠죠.
집중이 안 되고 그러니까 어느 날부터 이 아이가 점점 점점 스크린이나 이제 이런 쪽으로 게임으로 빠지고 그러다가 이제 거기서 좀 더 심해지면 이제 뭐 머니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또 탕진 이렇게 잘 못된 정체성을 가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게임으로. 예, 예.
지금 그렇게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상황 가운데 오늘 여기서는 사연은 사별의 아픔이지만 꼭 이런 과정이 아니더라도 아까도 이혼 말씀도 하셨고요.
네. 그렇죠.
뭔가 우리의 삶의 현장에 내 소중한 사람이 이제 없어지게 되고 또 여러 가지 마음의 충격을 얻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아빠가 생전에 계실 때 6학년 남자아이니까 축구도 같이 많이 해줬고 뭐 이렇게 정말 아빠가 옆에서 친구처럼 이렇게 해줬던 이런 분이 갑자기 자기가 보는 데서 돌아가신 거에 대한 충격, 그러니까 아빠 없이 혼자 키우는 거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아빠가 돌아가실 때 받은 그 트라우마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경우, 자, 이런 경우가 있는 거고요.
아,
부부가 이제 이혼을 하면서 아이한테 우리는 이만저만해서 이렇게 떨어져 살 거야, 혹은 아빠 출장 갔어, 뭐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했을 때 아빠 없이 키우는 아이에 대한, 아빠 없이 키우는 거에 대해서 양육 방법에 대한 문제, 자, 이 두 가지 이렇게 나눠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이혼한 가정이라든지 이런 가정은 아빠 없이 아빠나 엄마가 혼자 아이를 키울 때 어떤 교육 방법으로 키워야 빈자리를 메꿀 수 있고 아이가 자연스럽게 상처받지 않을 수 있느냐라고 하는 하우를 끌어갈 수 있겠고, 이 아이는 이미 받은 상처, 이미 받은 상처를 어떻게 치유할 것이냐에 대한 방법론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아빠에 대해서 지금 그런 큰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는 것은 이 아이나 엄마나 아빠가 돌아가신 뒤에 한 번도 아빠에 대해서 두 사람이 입에서 꺼내지도 못했던 거예요. 서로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서로 놀랬기 때문에 이 안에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엄마하고 아이하고 아빠에 대한 좋은 추억부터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난주도 우리가 이태원 사고 났을 때 얘기했잖아요. 지금 그 부모들에게는 어떠한 이야기도 위로가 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 들어간들 그게 입맛이 나겠어요? 잠을 잔들 잠을 자겠어요? 어떤 것도 안 돼요. 다만 시간이 지나가면 뇌는 참 그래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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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혀져요.
예.
그러면 잊혀지는 동에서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면 그 아이에게 못해준 아픈 기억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아이와 있었던 좋은 기억들을 많이 끄집어내는 게 더 도움이 되거든요.
아, 좋은 기억들을 끄집어내는 거예요?
좋은 기억들을. 네. 계속해서 내가 그때 걔가 뭐 사달라는데 그거 못해줘서 그게 한이 되고 뭐가 한이 되고 이럴 것이 아니라 그 아이와 여행 갔을 때 뭐 했을 때 이 아름다운 추억을 하듯이 이 아이가 엄마와 함께 아빠와 함께 있었던 아름다운 추억들을 자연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가 되면은 치유가 됩니다. 근데 그게 서로가 어려웠던 거예요. 아빠도 아이 앞에서 엄마도 아이 앞에서 함부로 꺼내기가 참 애매하고.
그래서, 예. 이거를 꺼내면 더 생각나게 할까, 그럴 수 있죠.
그렇죠. 아이도 그렇고. 그러니까 서로 못 꺼내면서 6학년부터 4년이라고 하는 데까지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4년을 얘는 가슴에 아픈 걸 안고 살았으니까 그게 어떻게 공부가 될 수 있으며 뇌가 놀랬는데 어떻게 얘가 집중을 할 수 있겠어요.
예.
그래서 이제 4년쯤 지났으니까 자연스럽게 아빠하고의 좋은 추억들을 이야기하면서 엄마가 먼저 자연스럽게 꺼내서 야, 아빠 있을 때 우리 이러지 않았니?
아, 얘기해봐라.
이러지 않았니? 아빠와 함께 갔던 그때 사진도 좀 보고 이렇게 하면서 아빠에 대한 좋은 추억들을 끄집어내면서 이 아이의 트라우마를 없애야 된다. 이렇게 봐지는 겁니다. 그러면 이혼. 그죠? 이혼은 어떻게 할 거냐? 이혼은 교육이에요. 자, 아빠 없이 아이를 홀로 키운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은 이 어머니가 혼자 키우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문제가 되냐? 그렇지 않아요. 그럼 혼자 키우면 다 문제가 되냐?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혼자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키우려고 하다 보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혼자이기 때문에 너무 안쓰럽잖아요. 아빠 이혼해서. 그러니까 너무 잘해준다거나 또 너무 혼자니까 얘가 강하게 키워야 돼. 너무 단호하게 키운다거나 이제 이래서 문제가 되는 거지 혼자 키워도 문제가 되는 경우는 없다는 거예요. 지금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방법론이고 이건 이미 받은 상처를 치유하는 거고 이렇게 두 가지 좀 나눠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아침 방송 가족들과 함께 인간 수업 같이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말씀 들으시면서 특별히 우리는 뭐 사별을 하지 않았는데 그게 아니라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 꼭 사별이 아니랄지라도 상실의 아픔, 여러 상황들, 내가 원하고자 하는 바가 있을 수 있고요.
네. 그러면 네, 네, 네,
그 가운데서도 지금 이런 비슷한 원리가 분명 적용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지금 저는 이렇게 이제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보면 엄마들이 다 남편에 대해서 아이에 대해서 불만이 참 많아요. 우리 애가 이러고 이러고 그러는데 제가 어머니 여기 상담 오는 아이들 제가 보면요 감사한 줄 아세요.
예.
어머니 남편이 있는 게 아내가 있는 게 감사하고 소중하게 생각하세요. 자녀가 이렇게 건강하게 있는 게 얼마나 고마운 줄 아세요? 그게 축복입니다. 나머지는 욕심이에요. 그 욕심 조금만 내려놓으면 얼마나 행복한데 그 욕심 조금 때문에. 근데 우리는 정말 상담센터에 보면 수많은 정말 정말 제가 봐도 안쓰럽고 힘든 아이들 너무 많잖아요.
예.
그런 애들을 보는데 이 엄마는 정말 내가 보면 정상인데도 불구하고 너무나 많은 엄마는 그 아이의 기대와 욕심 때문에 불만으로 아이를 망가뜨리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안쓰러워요. 우리는 물질적 욕심을 내려놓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100배 중요한 거는 자녀 교육에서 욕심을 내려놓는 게 자녀를 잘 키우는 방법의 첫 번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오늘 인간 수업 여러분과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누구신지 모르지만 오늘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 가운데 그 한 분 한 가정에서 분명 유익함을 얻지 않으셨을까?
네. <laughs> 있죠. 네.
여러분 응원하고요. 오늘 이 원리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됐습니다. 인간 수업 오늘 방송 다시 보시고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샵 1069번으로 50원의 유료 문자인데요. 인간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시면 링크가 가고요. 꾹 눌러보시고 또 많은 분들에게 공유하실 수가 있고요. 좋은 아침입니다. 방송 유튜브가 있는데요. 그 안에서 들어가 보시면 우리 인간 수업란이 쫙 있습니다. 1화부터 이 영상 보시면 정말 좋은 영향을 여러분에게 미칠 줄 믿습니다. 맞죠, 박사님?
네, 맞습니다. 거기에 보면 뭐 한 편도 아니고 두 편도 아니고 10편도 아니고 다양한 주제가 뭐 골라 먹기로 아주 다 있습니다.
다 있어요. <laughs> 공부하신다고 생각하고 여러분 해주시고요. 추첨을 통해서 엄마가 행복해지는 내 습관 책 선물 전하겠고요. 매주 한 분 홍 박사님과 상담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거든요. 추첨을 합니다. 오늘도 상담받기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 샵 1069번으로 상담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놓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전화가 갑니다. 진짜 가죠.
네.
좋아요. 오늘 그런 기회까지 행복한 시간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홍 박사님 함께했고요. 다음 주에 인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